몇 번 여행을 다니다 보니 이제는 조금 익숙해졌지만 처음 파리에 갔을 때는 우리나라 문화와 달라가지고 당황했던 순간들이 꽤 있었어요. 기분 좋게 여행을 떠났는데 제가 알지도 못하는 이유로 갑자기 화를 내는 것처럼 느껴지거나 대우가 조금 꺼림직하다고 느껴진 적도 있었죠. 그래서 그땐 왜 이렇게 불친절하지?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 다시 돌아보니 그때의 저는 식당에 들어가면서 인사도 하지 않았고 눈도 잘 마주치지 않았더라고요. 사실 첫 파리 여행이다 보니까 계속 경계 모드였어요. 그러다 보니 상대방의 눈을 쳐다보는 건커녕 인사조차 쉽지 않았던 거죠. 여행을 하다 보면 이런 작은 부분에서 오해가 생기더라고요. 저는 그럴 의도가 전혀 없었는데 상대방은 기분이 상할 수가 있고 이것들이 어, 단순한 문화 차이에서 비롯된 오해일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오해를 조금이나마 풀어보고자 이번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물론 문화 차이를 백 퍼센트 이해할 수는 없겠지만 여행을 떠나는 입장에서 그 나라의 문화와 에티켓을 조금이라도 알아가면 도움이 되겠죠. 제가 프랑스에서 육 개월 정도 지내면서 직접 체감한 여덟 가지 에티켓을 준비했으니까요. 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인사만 잘해도 반은 간다는 이야기가 있잖아요. 프랑스에서는 반이 아니라 진짜 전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 같아요. 그만큼 인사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문화이거든요. 파리로 여행을 가게 되면 이제 식당이나 상점에 들어가실 일이 많이 생길 거잖아요. 그럴 때, 어, 들어가면서 Bonjour, 저녁이면 bonsoir라고 이 인사 한마디 먼저 꼭 해보세요. 만약에 인사를 하지 않고 들어간다? 대부분 속으로 어 하고 그냥 넘길 수도 있겠지만 가끔은 불쾌함을 표정이나 말투로 드러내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면 여행객 입장에서는 저 사람 왜 이렇게 불친절해? 라고 느끼게 되죠. 네, 제가 그랬으니까요. 하지만 낯선 도시에서 그것도 외국어로 인사하기란 생각보다 어려울 수 있습니다. 나도 모르게 주눅이 계속 들게 되죠. 괜찮습니다. 누구나 다 처음에는 그래요. 작게 해도 상관없고 느려도 상관없으니까요. 간단한 프랑스어로 인사를 먼저 해보세요. 점점 익숙해지면 인사하는 것이 얼마나 기분 좋은 일인지 알게 될 테니까요. 자, 인사만큼 중요하게 또 생각하는 것이 바로 이 눈맞춤입니다. 저는 프랑스에서 지낼 때 이게 가장 어렵더라고요. 어, 성격 자체도 내성적이어서 그런지 원래 사람들 눈을 잘 못 마주치는데 프랑스에서는 꼭 상대방 눈을 마주치고 이제 대화하는 게 에티켓이라고 하니까 아, 처음에는 정말 힘들었어요. 저도 계속 노력을 해봤는데 쉽지 않더라고요. 뭐 일단 무섭잖아요. 이거 저만 그런가요? 카페에서 커피를 주문하면 인사할 때는 괜찮은데 이제 그 다음부터는 저도 모르게 계속 눈을 피하게 되더라고요. 그래도 시간이 지날수록 어, 상대방 눈을 마주치는 이 행동에 대해서 연습을 하다 보니까 어, 조금씩 익숙해지긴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이 행동이 얼마나 기분 좋은 행동인지도 알게 되었어요. 별거 아닌 이야기를 해도 아, 뭔가 더 진솔해지는 것 같고 눈을 보고 이야기하니까 어, 상대방에게 좀 더 신뢰가 느껴지기도 하고요. 그리고 배려하는 기분도 들고 생각보다 좋은 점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 스스로 이 행동은 한국에 가서도 꼭 지켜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하지만 한국에 돌아와서 거의 하루 만에 다시 되돌아갔던 것 같아요. 주변 눈치도 많이 보고 내성적으로요. 사람은 쉽게 변하지 않더라고요. 대화를 할 때 상대방의 눈을 마주치는 것 이외에 또 상대방의 눈을 꼭 보고 해야 하는 행동이 있어요. 바로 와인이나 맥주 등을 마실 때 상대방의 잔과 건배를 해야 되는 그런 경우가 생기잖아요. 이처럼 상대방과 잔을 건배할 때도 꼭 상대방 눈을 마주치고 해야 돼요. 그리고 여러 명이 동시에 술잔을 부딪히면서 건배를 하는 우리나라 술 문화와 달리 프랑스에서는 각각 한 사람씩 어, 건배를 해야 돼요. 어떻게요? <laughs> 네, 일일이 상대방 눈을 다 마주치면서요. 사람이 많으면 건배하는 데만 아, 시간이 꽤 걸리겠죠. 그리고 프랑스에서는 건배할 때 뭐라고 할까요? 대표적으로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우리나라의 건배와 같은 기본적인 단어인데 썽떼가 있어요. 썽떼는 프랑스어로 건강이라는 뜻입니다. 술자리에서는 건강을 위하여라고 직역할 수도 있겠네요. 그리고 하나는 어, 한국의 짠처럼 가볍고 귀여운 느낌의 찐찐이라는 단어도 있어요. 이 단어는 우리나라의 짠과 유래가 같아요. 음, 바로 이제 잔이 부딪히는 소리를 형상화해서 찐찐이라고 한다고 하네요. 썽떼와 찐찐 두 가지를 알려드렸는데요. 상황에 따라서 골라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행을 하다 보면 시간이 쫓기는 경우가 생기기 마련이죠. 그런 경우에는 식당에서 음식을 포장해서 걸어가면서 이제 음식을 먹게 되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는데, 되도록이면 이렇게 걸으면서 먹는 행동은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이 행동이 무례하다기보다 프랑스인들은 많이 하지 않는 행동이에요. 뭐 커피나 음료 같은 거는 그래도 괜찮겠지만 샌드위치나 이런 식사류 있잖아요. 그런 것들은 이제 공원이나 벤치에서 잠깐 드시고 가는 게 어떠실까요? 자, 지금 알려드릴 게 제가 프랑스에 지내면서 가장 크게 신경 썼던 에티켓 중에 하나인데요. 바로 코 훌쩍이지 않기입니다. 한국에서는 크게 신경을 쓰지 않은 행동이긴 한데 프랑스에서는 이 행동이 생각보다 무례한 행동이라고 하더라고요. 제가 파리에 갔을 때 한참 환절기여가지고 코감기에 걸렸었거든요. 카페에 가서 제가 계속 훌쩍이니까 아내가 째려보면서 얼른 가서 코 풀고 오라고 했던 그런 기억이 나네요. 아, 그리고 차라리 코를 푸는 게 더 매너라고 합니다. 네, 사람이 앞에 있는데도요. 심지어 밥을 먹을 때도 마찬가지고요. 실제로 코를 이렇게 훌쩍이는 사람들은 거의 못 본 것 같고요. 어디서나 이렇게 코를 푸는 사람들은 되게 많이 본 것 같아요. 기억하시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한국에서는 식당에 갔을 때 자리가 있으면 가서 먼저 앉는 경우가 많잖아요. 물론 안 그런 곳도 있지만 상대적으로 편하게 앉고 싶은 자리에 먼저 앉아도 뭐 크게 문제가 되는 경우는 아닌 것 같습니다. 하지만 프랑스는 달라요. 식당에 들어갔을 때 앉고 싶은 자리가 있다고 해도 절대 먼저 앉으시면 안 되고요. 직원의 안내를 꼭 기다려야 됩니다. 웨이터들마다 자기가 담당하는 구역이 다 나누어져 있다고 해요. 그래서 자기가 안내를 하지도 않았는데 그 자리에 바로 앉아버리면 굉장히 불쾌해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식당에 이제 들어가시면 직원의 안내를 먼저 기다리세요. 그러면 이제 직원이 와서 어, 테라스 자리에 앉을 거냐 아니면 뭐 안쪽에 앉을 거냐 이렇게 원하는 자리를 물어보거든요. 그럴 때 원하는 자리를 요청해서 가서 자리에 앉으시면 됩니다. 자, 이제 식당에 가서 앉았고 메뉴까지 골랐으면 주문을 해야겠죠. 여기에서 또 기억하셔야 될 게 있어요. 바로 주문할 때 이제 손을 들고 웨이터를 부르면 굉장히 무례하게 느낄 수가 있어요. 우리나라는 이제 메뉴를 주문할 때 편안하게 손을 들고 직원을 부른 다음에 주문을 하잖아요. 프랑스에서는 절대 안 됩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일단 메뉴판부터 닫아야 됩니다. 메뉴판을 펼쳐놓고 있으면 아직 메뉴를 다 고르지 못했구나 라고 인지하기 때문에 먼저 메뉴판부터 닫고요. 이제부터 본격적인 눈치 싸움에 들어갑니다. 이제 메-, 웨이터가 지나가는 걸 잘 보고, 자, 웨이터가 딱 눈이 마주쳤으면 살짝 이제 살짝만 손을 들고 이제 웨이터를 부르시면 됩니다. 아, 진짜 굉장히 불편하죠. 중간중간 이렇게 웨이터가 지나다니지 않으면 주문하는 데만 굉장히 오래 걸리기도 하고 이제 시간이 없으면 아, 굉장히 불안하더라고요. 개인적으로 한국 식당에 있는 그 주문벨이 진짜 최고라고 생각합니다. 자, 프랑스 식사 에티켓이 까다롭다는 것은 은연중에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걸 다 지키기란 사실 어렵고 간단하게 이것만 기억하셔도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리에 앉아있을 때 이제 이 두 손은 테이블 위에 올려놓되 팔꿈치는 이렇게 테이블 위에 닿지 않게 하는 게 매너라고 합니다. 이 에티켓에는 역사적 배경이 숨어 있는데 중세의 유럽에서는 식사가 경계와 신뢰의 자리였다고 해요. 그래서 이 두 손이 보이지 않으면 이제 테이블 밑에 무기를 숨기고 있는 건 아닌지, 아님 또 다른 무례한 행동을 하고 있는 건 아닌지 의심을 살 수 있었다고 해요. 그래서 이제 손을 테이블 위에 올려놓는 것은 일종의 나는 위협의 그런 신호가 없다라는 의미가 되었다고 합니다. 또한 이 팔꿈치를 이렇게 테이블 위에 올려놓으면 안 되는 이유가 중세시대 때의 테이블은 지금처럼 튼튼하지 않았다고 해요. 이제 팔꿈치를 이렇게 테이블 위에 올려두면 테이블이 굉장히 흔들리는 경우가 많았고, 그렇게 되면 이제 다른 사람의 접시나 잔에 방해가 되었다고 해요. 그래서 타인을 배려하는 이제 행동으로 팔꿈치는 테이블 위에 올려놓지 않았다고 합니다. 식당에 가면 그럼 이러한 에티켓을 다 무조건 지켜야 되나요? 라고 물으신다면 지키면 좋겠지만 사실 일상적인 식사 자리나 그런 좀 캐주얼한 자리에서는 딱히 상관이 없어요. 이건 한국에서도 똑같잖아요. 음, 어른들과 함께 식사를 하거나 공적인 자리에서는 식사 예절을 지키듯이 프랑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이렇게 프랑스 에티켓 여덟 가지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셨는데요. 자, 어때요? 이제 조금 감이 잡히시나요? 쉬운 부분도 있고 조금 낯설게 느껴지는 부분도 있죠. 제가 생각하기에 이런 에티켓들을 무조건 지켜야겠다라고 생각하기보다는 여행하는 동안만큼은 그들의 문화를 이해하려는 마음으로, 조금 가장해서 말하자면 프랑스 현지인이 되었다는 마음으로 한번 행동해 보는 게 어떠실까요? 사실 언제 프랑스인들처럼 행동해 보겠어요. 그리고 그 중에서 생각보다 나한테 잘 맞고 이제 또 상대방도 어, 편안해하는 그런 행동이 있다면 그건 자연스럽게 내 것으로 가져와도 좋겠죠. 우리가 평소에 내가 하는 사소한 행동들에 대해서 제대로 신경을 써본 적은 없을 거예요. 이건 저 역시 마찬가지고요. 이 기회를 계기로 나에게 잘 맞는 태도나 행동은 무엇일까 한 번쯤 생각해 보는 것도 좋은 경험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도 이렇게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조만간 더 재미있고 유용한 여행 이야기로 찾아뵐 테니까요. 조금만 기다려 주세요. 자, 그럼 여러분의 취향을 찾을 때까지 아비앙또!